와, 재홍이 좀 눈 돌아갈 것 같은데? 좀 불안한데? 아, 눈 돌아가면 2탄이 나올 것 같은데. 안 좋은 예감은 <laughs> 또 신났다. 아이씨, 아이씨, 큰일 났다. 흥까지 났다. 다. 오. 사갔네, 사갔어. 어디 가지? 자도치. 자도치, 나도치. 어쩌자고. <laughs> 두 번째 착샷. 조금 불안하죠? 재홍아.
12만 원?
너 쇼핑하러 왔지? 아, 짜증나 진짜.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요. 재홍아, 그거 뭐야?
별거 아니야. 조던 샀어요, 조던.
좋아요?